관계를 정리할 때는 조용히 서서히 멀어진다. 관계를 정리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친밀했던 시간이 서서히 말라가는 것처럼 마음도 아프고 혼란스럽기 마련이다. 때로는 갑작스러운 결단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도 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말라. 서서히 조용히 멀어지는 것이 때로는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 급격한 변화는 상처와 오해를 남길 뿐이다. 격한 감정이 오고 가면서 상처만 깊어질 가능성이 크다. 침묵 속에서 상처는 서서히 아물고 마음은 점차 평온을 찾아가기 마련이다. 조용한 철수는 서로의 자존심과 존엄을 지켜주며 아름다운 추억을 고스란히 남긴다. 언제나 새로운 시작은 우리 앞에 놓여있다. 평온한 마음으로 마주하라. 우리는 떠난 자리에 새롭게 펼쳐질 가능성을 바라보아야 한다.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일 뿐이다. 조용히 서서히 멀어지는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삶은 끊임없는 변화와 재정비를 통해 아름다움을 찾는다. 새로운 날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 미래는 우리가 만든 선택과 결정들에 의해 새로워진다. 지금의 아픔도 시간이 지나면 추억이 될 것이다. 마음을 다잡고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길을 찾아라. 지난날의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지면 더 넓고 풍요로운 인간관계가 기다리고 있다. 모든 관계에는 끝이 있지만 그 끝은 새로운 시작의 단초가 된다. 차분하고 조용한 결정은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안내할 것이다. 이제는 마음을 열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